타짜 삼, 여고괴담 육, 해적 이, 프랜차이즈 영화 바람, 신과함께 인과연, 롯데엔터테인. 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영화 신과함께 삼 편과 사 편이 나온다. 이 영화 제작사 리얼라이즈픽스 원동현 대표는 이십사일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올해 말까지 시나 리오를 완성한 뒤 일, 이 편처럼 내년 말 삼, 사 편을 동시에 촬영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일, 이 편을 연출한 김용화 감독이 삼, 사 편도 메가폰을 잡는다. 원 대표는 삼, 사 편은 프리퀄, 전편보다 시간상 앞선 속편, 이나 스핀오프, 파생작 등 모든 것을 열어놓고 구상 중이라고 말했다. 신과함께 인과연, 롯데엔터테인먼트 제공, 신과함께 시리즈는 주호민 작가의 인기 웹툰을 토대로 한 작품. 화재 현장에서 숨진 소방관 김자홍이 세 명의 저승차사와 함께 일곱 개 지옥을 거치며 재판받는 과정을 그린 일 편 신과함께 죄와 벌 이천십칠 은 천사백사십만 명을 동원하며 역대 흥행순위 이 위에 올랐다. 오는 팔월 일일 개봉하는 이 편 신과함께 인과연 은 마지막 마흔아홉 번째 재판을 앞둔 저승차사들이 그들의 천 년 전 과거를 기억하는 성주신을 만나 이승과 저승, 과거를 넘나들며 잃어버린 비밀을 찾아가는 이야기다. 웹툰의 내용은 일, 이 편에서 모두 소화한 만큼 나머지 두 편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가 전개될 것으로 보인다. 탐정, 리턴즈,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제공. 최근 한국 영화계의 프랜차이즈 영화 바람이 분다. 올 초 조선명탐정 삼가 나온 데 이어 최근에는 탐정, 리턴즈, 탐정 이가 흥행몰이 중이다. 이천십사 년 개봉해 팔백육십육만 명을 불러 모은 해적, 바다로 간 산적 도속편 제작이 추진된다. 제작사 하리마우 픽처스 측은 현재 대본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허영만 화백의 만화를 토대로 한 타짜 시리즈 세 번째 작품 타짜 삼도 나온다. 이천육 년 최동훈 감독의 타짜와 이천십사 년 강형철 감독의 타짜 신이 손, 은 각각 육백팔십오만 명과 사백일만 명을 동원하며 관객의 사랑을 받았다. 타짜 일과 타짜 이가 각각 고니, 조승우 분와 고니의 조카 대길, 최승현, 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됐다면 타짜 삼 은 짝귀의 아들 도일출이 주인공이다. 도일출 역은 그것만이 내 세상, 변산에 출연한 박정민이 유력하게 거론된다. 일, 이 편이 화투를 소재로 했다면 삼 편은 카드를 다룬다. 돌연변이를 연출한 권오광 감독이 메가폰을 잡으며 캐스팅을 마친 대로 올 하반기에 촬영에 돌입할 예정이다. 제작사 사이더스는 타짜 사도 기획 중이다. 사이더스 관계자는 타짜 시리즈를 한국판 오션스 일레븐 시리즈 같은 작품으로 만들 계획이라고 말했다. 타짜 신의 손 영화진흥위원회 제공 오는 이십칠일 개봉하는 박훈 정 감독의 마녀는 처음부터 속편을 염두에 두고 제작됐다. 영어로 파트 일 The Subversion 전복이라는 부제를 달았다. 마녀 관계자는 한 편에 담기에는 이야기 분량이 많아 시리즈로 기획한 것이라며 속편이 제작된다면 주제는 충돌이라고 소개했다. 여고괴담 여섯 번째 시리즈도 구 년 만에 제작된다. 이한나 감독이 사령탑을 맡아 늦가을 촬영에 들어간다. 여고괴담 시리즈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학원 공포물. 천구백구십팔 년 일 편을 시작으로 이천구 년까지 총 오 편이 제작되는 동안 신인 감독과 신인 여배우들의 등용문 역할을 했다. 한국 교육 현실 등 사회성 짙은 메시지를 담아 많은 공감을 얻었다. 제작사 신의 이천이 춘현 대표는 여고괴담을 통해 데뷔하고 싶은 감독들이 노크하면 시리즈를 계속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여고괴담, 영화진흥위원회 제공, 속편 제작은 모든 감독과 제작자의 꿈이다. 흥행이 검증된 작품만 속편을 만들 수 있다. 매력적인 캐릭터와 탄탄한 이야기가 뒷받침돼야 가능하다. 그동안 국내에서도 투캅스, 여고괴담, 가문의 영광, 조폭마누라, 공공의 적 두사부일체 등이 속편으로 제작됐지만 마블 영화처럼 오랫동안 명맥을 이은 시리즈는 많지 않다. 한 제작사 관계자는 요즘 관객은 어벤져스 같은 외화 시리즈물에 익숙하다 면서 시리즈물을 선호 하는 관객들의 니즈가 있는 만큼 제작자 입장에서도 시리즈물에 눈을 돌릴 수밖에 없다 고 말했다. 원동연 대표는 지금 할리우드를 먹여 살리는 영화도 마블 시리즈라며 프랜차이즈 영화가 안착하면 인지도가 높아지고 관객들의 충성도 역시 지속해서 이어진다 고 말했다. 그는 이어 프랜차이즈 영화가 만들어져야 영화계에도 돈이 몰리고 그 돈을 바탕으로 새로운 영화, 다양한 영화가 제작될 수 있다 고 강조했다. 에프유에스아이오엔제이씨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사일 일곱 시 송고.